아저씨!
왜?
제가 영어 가르쳐 줄까요?
영어 할 줄 알아?
예.
어, 무슨 영어 할 수 있는데?
물은 영어로 뭔 줄 알아요?
뭔 줄 알지? 너 그럼 너가 물을 영어로 뭐라 그래?
셀프.
어, 뭐? 셀프. <laughs> 물이 어떻게 셀프야?
식당 가면 영어로 물은 셀프예요. 물은 셀프예요. 식당 가면 영어로 써 있어요.
<laughs> 정말이야? 예. 그리고 또 영어 또 뭐 알아?
어, 또 알죠. 길거리 가면 표지판이 정지라는 거 영어 알아요.
어, 정지도 영어 알아? 그럼
내가 물어봤잖아요.
어, 뭐라고 물어봤는데?
엄마, 저 영어는 뭐야? 그러니까
STOP. 뭐라고? STOP. <laughs> 그러면 어, 차들한테 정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, 영어로? STOP. <laughs> 아니야, 정지는 스톱이야.
아니에요. 정지는 STOP예요.
아니라니까.
아!